우리 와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나?
잠깐만요. 바, 바로 달려가지 말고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laughs>
아, 아니 어차피 그 뭐야 첫 맵에 애들이 없어요.
맞다. 와, 뭐야 이거 얘. 어.
아, 근데 확실히 느낀 거는 이거 폐지 줘야 돼 무조건. <laughs>
이게 갑자기 폐지 줍는 게임이 됐냐?
응.
그러니까 폐지 무조건 주워야 돼. 근데 폐지를 폐지 많은 데가 어디 있지? 꿀 파밍도 따로 있을 거 아니야. 이제 그 코리아 방에 폐지런 사랑 구합니다.
그니까 폐지 열심히 주우실 분 막 이러면서.
응.
어 뭐야? 아.
어우.
어, 그, 그, 그거네. 신, 신맵 딱 그 구조네.
어, 어, 타타타님이 왜 이거 신맵이란 줄 알 것 같다.
에, 근데 저 뭐냐? 나 저거 왜 저거 하나밖에 없냐? 뭐냐?
그러게.
저거 뭐냐? 나 저거 굉장히 불안하네. 야, 이거 뭔데? 아니, 왜 저게 왜.
뭔 소리야?
아니, 나 좀 이상한데?
뭐라?
우왕, 우왕, 우왕.
아니, 왜 이거 하나밖에 없지?
씨다 씨. 이거
응? 에스 원?
요렇게 좌우로 깔아줄래요?
뭐야?
요, 요렇게 좌우로 정면 보게.
아, 이게 바로 앞에서 떨어져가지고 저 앞에서 오나 보다.
어, 네. 근데 발,
근데 뭐 올 곳이 저기밖에 없긴 해요.
네, 저 사다리밖에 없잖아요, 사실.
네, 그쵸.
근데 이거 뒤돌아보게 하면은 저희를 쏴가지고.
아, 그치. 그러면 팀킬의 우려가 없지 않아 심하기 때문에.
네.
타타님, 호그 리펠러가 많은 거 보면 도관계도 같이 싸우는 거, 어,
네?
어디 보자.
싸우는가 보군요.
우와, 우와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다행이다.
도관계면 낫지.
음.
에?
어?
내가 보기엔 섀도우 같음, 이거.
응.
우왕.
최고 맞아.
응.
헤헤헤헤헤헤.
섀도우 무한 웨이브라던가?
내가 어제, 내가 어제 이 맵을 사십 분 돌렸다고.
일단 돌리
어, 앉았다.
어?
어? 잡아, 잡아, 잡아.
안녕? 어, 뭐지? 어, 쉣. 위에 뭔가 겁나 많은데? 또!
오, 쉣. 우와, 위에 봐.
가자, 가자.
에헤헤헤헤.
스카웃이 울었더니 섀도우가 나왔네.
<gasps>
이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는 안 나오게 할 거니까 미리 말할게요. 여 위에서 나오는 거 하부 떨어져요.
미친.
거봐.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얘기했죠? 이거 무조건 스트라이커만 떨어진다는 보장이 없다니까?
허허. 왜 벌써 하부로 놀라는 거지?
정확했지? 거봐. 정확했지? 이거 제가 에이원 할 때 무조건 분명 얘기했다고.
오른쪽 좀 찍어줘요.
깨겠다. 슬리퍼 있어?
그럼 나 위에서부터 가.
에이, 조용히 해. 제니 집 안 꼬여요.
아,
글로 간다. 와이 공이 E E A D
어, 한 마리 간다.
안 돼, 요놈 가지 마라, 요놈.
와도 되는데.
아야.
아니, 타타, 타타님 말고 아랑자한테 가고 있었어.
나 서운해.
엑스 공이.
<laughs>
<laughs>
애초에 기대도 안 한 거 아니었어?
타타님한테 가는 거면은 그냥 보내주지. 심심하지 않나.
난 외로워. 난 시험만 하면 이렇게 외롭더라.
<laughs>
<laughs> 어제도 오지게 외로웠는데. <laughs>
너무 심심해 보이누.
어제 진짜 사십 분 동안 돌릴 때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았어.
<laughs>
그러한 시간에 끝났습니다.
아우, 좋아요. 아, 확실히 빨리 차긴 차는가 보다.
그러게.
코코르 핑퐁.
픽만 빨라지는 거였으면 개꿀잼이었는데.
에이, 차저 공격 피하기 싹 가능이지.
다 했어요?
응.
네, 다 됐어요.
빨라.
그러면 끌고 와요 그냥. 끌고 와서 반대쪽 갑시다.
이미 다 잡아버렸어.
나 서운해.
<laughs>
<laughs>
그러니까 터미널 폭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막, <laughs>
업링크나 이런 거 할 때도 좀 편한 것
나도 바닥 보고 다닐 거야. <laughs>
음.
가라풍창 몸통 박치기.
나 안 갈 거야.
오케이.
잠깐만.
<laughs>
같아. <laughs> 아, 가, 가,
어.
비, 비징.
가, 가.
<laughs>
가, 가.
야, 이 터미널 이거 아니야.
비징.
터미널 이거 아니야.
그게 맞나?
거기서 터미널 있는 거 검색해 줄래? 터미널 어디 있는지? 내가 알겠다.
아, <laughs>
내가
멘트 보는 건 다.
타조씨, 어떻게 해요?
네?
저 시무룩해 하면서 바닥 보면서 걸어가고 있어.
<coughs>
그만 괴롭혀. 핑 찍었어.
어.
아,
어, 잠깐만, 이건 거 같은데? 터미널 찾았다.
네.
대 나머다.
아주 단단히 삐졌는데?
이거 똑같.
음.
시작할게요.
에? 문을, 문을 작업을 해야지. <laughs>
안 돼, 삐졌어, 지금.
그러면은
삐진 거 어떻게 하면 풀 거예요?
저 내년까지 안 푼다 했는데요.
아까 풀렸던 것 같은데 잠깐.
아, 아니. 기분 탓이.
<laughs>
살짝 방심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기분, 기분 탓이.
오케이 오케이.
정확히 누구한테 삐진 거예요?
전부요.
<laughs> 아랑자는 왜?
나
그니까. 저 아저씨는 왜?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는 왜요? 나 억울한데?
전, 전부요.
잠깐만, 어? 저기요?
전부래.
다 똑같아요.
어, 뭐야.
어?
어, 됐다.
괜찮아요. 나도 퐁자한테 삐져 있어요.
괜찮아요. 그럴 것 같았어요.
뒤에 좀 막아야 한다고?
딱 들어가자마자 그냥 느낌 올 거예요.
거인이 많은가?
그냥 방 있고 안에 찾아서 터미널 찾고 부르면 되는데 이거 찾으면 미리 말해줘야 되는 게 하나 있는데 마더가 나오거든요.
아씨.
에이.
방에 자고 있는. 그래서 무한알람 이거 두 명이서 막을 거예요. 뒤에서.
그럼 망치질 잘하는 사람이 여기 있어야겠네.
들어갈게요.
나 안 돼.
그럼 들어가요, 그럼.
들어가
안 돼, 뭐.
어쩌, 나 어차피 마이너스라서
들어가. 여기서 막을게.
네, 나랑 막아요.
나는.
응.
일곱 번째 끝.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와 저거 룬 개사기인데? 룬, 룬이란다. 씨 롤이야 뭐야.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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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laughs>
뭘 뭐, 퍽, 퍽.
부스터.
메이플이냐고.
부스터임 부스터. <laughs> 퍽도 아님. <laughs>
여덟 번째 끝.
아이고, 같이 찍었다.
오토피스트. 아니에요.
와이 공일 더블유에이엘케이 아홉 번째 끝. 너무 빨라.
저거 너무 빠른데?
예, 너무 오피인데?
이거 아랑자가 잘못한 것 같은데?
왜요?
네?
<laughs>
왜? 왜?
왜?
뭐가 문제야?
아니 너무 이렇게
끝!
끝.
그쵸? 잠깐만 짝 쓰면 준비 갑시다 갑시다. 헤어 헤어 갑시다. 앞에 앞에 앞에.
어, 오케이.
에, 잡고 가야 돼요?
아니 아니 조금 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거.
가, 도망가.
그래서 빅씨가 어디서 나와? 그래서 오.
오우야.
이래서 스나의 역할이 중요했다는 건데 근데 문제 우리 돌아가는 길에 뭔지 알죠?
아, 잠깐만. 달려,
어.
뛰어, 뛰어.
그, 그 달려야 되는 거야?
네, 우리 돌아가는 길에 업, 그거잖아.
네, 달리면 되는 거지 그냥?
예.
와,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나 매드 들고 있을걸.
아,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아야.
잘 따라오고 있죠?
응.
예, 지금 가고 있어요.
거기 마!
어이, 임마.
너 뚫어야 돼.
<laughs>
거, 거, 거긴 하부 많아.
헤이!
깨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응.
최 늦게 깨워야지 그러니까.
어, 잡았어 저걸?
어, 잡았어.
대박인걸?
오케이.
돌아가.
돌아가.
뛰어.
걸려가 버렸, 가버렸, 가버렸. 얘는 어차피 돌아온다 한 세월 걸리겠지 뭐. 자, 이게
엘엠.
어, 근데, 근데 저거
얼마나 찰까가 문제야.
센트리 몇 거야?
룬이 너무 좋다. 어, sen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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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ntry.
아, 잠깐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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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잠깐만, 하부가 안 보여.
어, 많이 와요, 많이 와.
아이씨. 큰일이다.
죽지 마.
우리, 와우.
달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나?
와, 나
아,
뭐야, 나 누웠는데?
죽겠는데, 이거?
이게 맞나?
<laughs>
<laughs>
돌돌.
개얼탱이 없네.
아예 한 명 돌릴 거 그랬다.
문 닫어.
앞에 있어.
이렇게 해서 만약 나까지 살릴 수 있으면 반대쪽 방으로 갑시다.
아, 잠깐만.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살리자.
어.
으아.
아, 다시 살려라. 다시 살려라.
아, 내가 살릴게.
살릴 수 있는 사람 살려요, 아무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이 죽도밥도 안 될 수도 있어. 이거 어차피 양쪽에 다 오르막길 있으니까.
애들이 날 밟고 다니는데.
예.
<laughs>
뒤에, 뒤에 왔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씨, 놀래라.
예, 경쟁 매겼어.
아, 경직, 아.
오른쪽으로 뛸 거야? 오른쪽으로 뛰면 위험한데?
어쩔 수 없어. 아우. 이거는 진태양난인데?
예. 지태양난 수준이 아닌데 이거.
나, 엘, 아이고,
아, 씨!
야.
빅시 미친!
안 되겠다, 이거. 이건 안 된다.
오. 픽슈.
야.
뒤로 와야 돼요. 하브, 끌, 어, 끌어올려 우리 안 보여야 돼.
응.
사장님, 메디, 메디.
오케이.
다 넣었어요.
응?
더럽게 많네, 진짜.
저도 메디 하나만요.
잠시만요.
가리.
오케이.
넣었, 넣었어요. 오.
네.
오.
이거는 많이 한 개 더 써야겠다, 이러면.
오, 저 메디 좀 넣어줄 수 있어요?
없어.
아, 넣어줄게요.
빨리 뛰어. 오케이. 이거. 오케이, 문 닫고.
와, 나 픽시한테 맞아가지고 피해 줬어요.
저쪽으로 올 것 같은데? 아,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없는데?
아, 나 스캔 좀, 아니, 나 이거 태그 좀 찍고 싶어. 끝까지 삐 소리만 들리네. 아.
아, 오케이.
허허.
이게 답이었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개 한 번에 정리하는 것보다 한 방 닦고 한 방 닦는 게 맞는 것 같아.
물량을 한번 정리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응.